어, 우리는 지금 솔로몬이 성전 건축을 어, 마쳤다, 솔로몬이 성전 건축이 끝이 났다 라고 선포한 이후에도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성전 건축과 관련된 내용들을 통하여서 성전 건축 이후에 우리의 삶이 어떠해야 되는지, 하나님이 나를 성전으로 세우시고 난 이후에, 나라는 성전을 세우시고 난 이후에 나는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되는지에 대한 교훈들을 지금 살펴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요, 이제 솔로몬의 성전 건축이 끝이 났다 이렇게 선포하고 난 이후에 솔로몬이 여러 기구들을 만들었다라는 내용으로 또 이어지고 있습니다. 성전 뜰 밖에서 혹은 성전 안에서 이렇게 쓴 실제적인 기구들을 만들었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오늘 본문 사십 절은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히람이 또 물두멍과, 어, 저기 물두멍이라고 이렇게 그 번역이 되었는데 사실 솥이라고 번역하는 게 맞습니다. 솥과 부삽과 대접들을 만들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십오 절에 보니까요, 무엇으로 만드는가를 얘기하는데 솥, 솥과 부삽과 대접들이라. 히람이 솔로몬 왕을 위하여 여호와의 성전에 이 모든 그릇을 무엇으로 만들었대요? 놋으로 만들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 또 사십칠 절을 보면 기구를 많이 만들었대요. 기구가 심히 많으므로 솔로몬이 다 달아보지 아니하고 두었으니 그 놋무게를 능히 측량할 수 없을 만큼 놋으로 많은 기구들을 만들었다. 특별히 어디에? 성전, 어, 성전 뜰, 그러니까 성전이라는 건물 안에서 쓸 게 아니고 성전 밖에 뜰 있잖아요. 거기서 쓸 기구. 그래서 성전 밖 뜰에서 쓸 기구들을 만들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사십팔 절부터 보면 이제 성전 건물 안에서 쓰는 기구예요. 솔로몬이 또 여호와의 성전의 모든 기구를 만들었다. 우리가 앞에 놋으로 만들었던 것은 성전 건물 밖에서 뜰에서 실제적으로 쓰는 기구였다면, 이제 솔로몬이 또 여호와의 성전 안 건물 안에서 쓸 모든 기구들을 만들었는데 금단, 진설병의 금상, 그리고 내수 앞에 좌우에 다섯씩 둘 정금 등잔대, 그리고 또 금꽃 등잔과 불집게, 그리고 정금 대접, 불집게, 주발, 숟가락, 불을 옮기는 그릇, 그리고 금돌쩌귀, 뭐 이런 것들을 만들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렇게 솔로몬이 실제적인 기구를 만들었다, 실제적으로 하나님을 섬길 예배할 때 쓰는 기구들을 만들었다라는 이러한 내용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나를 성전으로 세우시고 난 이후에, 성전 건축 이후에 나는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지, 하나님이 나를 성전으로 세우셨으니 이제 나는 어떤 삶으로 하나님 앞에 서야 되는지에 대하여서 계속해서 교훈을 한 두 가지 정도로 나누어서 살펴보려고 하는데, 그 첫 번째는요, 하나님을 섬길 준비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성전으로 건축하셨어요. 그러니 이제 우리는 하나님을 섬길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된다. 그 준비를 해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성전을 건축하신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께서 성전을 건축하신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시기 위함이고 하나님과 우리가 만나 교제하기 위함입니다. 어제 우리가 살펴보았던 하나님의 집이라고 일컫는, 하나님이 계신다라고 어, 일컬어지는 그 성전, 그 건물 안에 들어가기 전 거대한 놋바다, 그리고 열 개의 물두멍, 이러한 것을 만든 이유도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가 만날 분이 거룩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 거룩하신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그러한 것들을 만들었단 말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한 가지 사실이 있는데, 성전 건축은 우리가 단순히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어, 하나님과 누리고 하나님과의 교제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성전을 건축하신 이유는 하나님이 이제 우리로 하나님을 섬기도록 하시기 위하여 성전을 건축했다라는 거예요. 단순히 우리가 하나님 만나고 즐기고 이것만을 위해서 성전을 만든 것이 아니고 하나님은 성전을 건축하셔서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기 위하여, 섬기도록 하기 위하여서 성전을 건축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솔로몬은요, 하나님을 만나기 위한 공간인 성전, 그 거룩하고 그 거대하고 그 화려한 건물만 지은 것이 아니고 이제 오늘 누구도 주목하지 않는 이러한 자잔한 실제적인 기구들을 만든 거예요. 사십 절을 다시 보시면 솥을 만들었어요. 이건 누가 뭐, 뭐 주목을 합니까? 그러나 이게 없으면 제사를 드리고 난 이후에 그 거룩한 음식을 어떻게 합니까? 부삽, 대접들, 이런 것들을 만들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사십오 절을 보시면 왜 놋으로 만들었는가? 그게 놋으로 만들 때 유익하기 때문이에요. 유용하기 때문인 거예요. 그런데 그냥 만들었습니까? 사십칠 절을 다시 보시면요, 매우 많이 만들었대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실제적으로 필요한 것들이 있어요. 솔로몬은 그것들을 많이 준비했고 많이 만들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사십팔 절은요, 또 성전 건물 안에서 쓸 기구들, 그건 또 금으로 만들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솔로몬은 하나님과 만나는 공간, 하나님을 누리는 공간, 그러한 공간만 만들어 놓은 것이 아니고 실제적으로 하나님을 섬기기 위하여 필요한 자잘한 것들, 누구도 주목하지 않는 것들, 그러나 이러한 것들이 있어야지만 하나님을 섬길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섬기기 위한 모든 준비들을 마쳤다, 기구들을 만들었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뭘 말씀하실까요? 솔로몬이 그 화려한 건물만 만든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섬기기 위한 것들을 셀 수도 없이 많이 준비했듯이 우리 또한 하나님을 섬기기 위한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단순히 하나님 만나고 누리고 맨날 교회 나올 때마다 은혜 받기 원합니다, 뭘 받기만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우리도 준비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마음의 준비도 되어야 되고요, 실제적인 준비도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것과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내신 것은 다른 거예요.
사도들을 부르셨잖아요. 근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베드로 같은 사람이 부르심을 받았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섬기고자 하는 열정이 없었습니까? 아니에요. 준비가 안 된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가 실제적으로 하나님께 쓰임 받는 것은 한참 뒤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위대하게 높이는 사도 바울도요, 다메섹 도상에서 하나님께, 예수님께 부르심을 받았어요. 그러나 그가 실제적으로 보내심을 받아서 이방의 사도로서 빛을 발하기 시작했던 것은 십 년도 넘은 시간 이후입니다. 그때 동안 뭘 했죠? 바, 베드로도 바울도 성전으로 지어졌어요. 그리고 난 이후에 실제로 하나님을 섬기기 위한 여러 가지 준비들을 하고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저도 하나님의 집을 섬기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으로서 하나님을 섬기고 있어요. 저에게 하나님께서는 설교하라고 하셨어요. 설교를 잘하고 싶은 마음, 성도들을 향해서 진리를 선포하고 싶은 마음, 이것만 있어가지고는 되는 게 아니에요. 진짜 설교를 하기 위해서는 스피치도 계속 연습을 해야 돼요. 어떻게 하면 더 알아들을까? 어떻게 구조를 하면 어떻게 할까? 그래서 여러 가지 준비들을 계속해서 하는 거예요. 저는 사실 강도사 설교할 수 있는 권, 어, 권위는 이천십일 년에 받았습니다. 그렇지만 그 이후부터 계속해서 설교하기 위해서 준비합니다. 내용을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진리를 바르게 전할 수 있을지, 말은 어떻게 하면 더 잘 알아들을 수 있을지, 물론 부족한 것이 많지만 준비를 해야 되는 것이죠. 설교자도 그냥 설교하는 마음만 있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일단은 하나님의 진리를 진리대로 선포해야 되겠다는 마음도 준비되어야 되지만 실제적인 준비들이 엄청나게 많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하루 종일 말씀을 묵상하기도 하고, 이 말씀을 어떻게, 그러면 구조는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 것인지, 작은 것부터 나는 설교문을 보면서 설교를 하는 게 좋은 것인지, 아니면 성도들을 바라보면서 설교하는 것이 좋을 것인지, 그것부터 시작하여서 나는 대지 설교를 하는 것이 좋을 것인지, 아니면 통으로 설교하는 것이 이야기로 그냥 내러티브 설교를 하는 것이 좋을 것인지, 나는 주제를 놓고서 설교하는 것이 좋을 것인지, 아니면 성경을 처음부터 차례대로 설교하는 것이 좋을 것인지, 그러면 그렇게 설교할 때는 구조를 어떻게 할 것인지 준비를 엄청나게 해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 성도들은 그래 맞다, 목사가 설교하고 하나님을 섬기려면 이렇게 준비해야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모든 성도들이 다 자신의 삶에 하나님을 섬기기 위한 자신의 자리들이 있어요. 장사를 하든 상담을 하든 누구를 가르치든 사업을 하든 뭘 하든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지금 하나님을 섬기고 있어요. 그러니 월요일부터 시작되는 우리의 삶 속에서 무엇을 하든지 간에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 우리는 준비가 되어 있어야 돼요. 그리스도인답게 장사를 해야죠. 그게 쉽게 됩니까? 돈에 대한 욕심이 세상 사람들과 우리가 달라서 뭐 없는 것도 아니고, 세상 사람들과 우리가 다른 게 별로 없어요. 그렇지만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성전으로서, 이제 그러한 사업가로서 그렇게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준비들이 되어 있어야 된다는 말이죠. 그러므로 우리도 기억해야 합니다. 뭘 하든 하나님께서 내게 무엇을, 무슨 일을 주셨든지 간에 우리는 솔로몬이 실제적으로 하나님을 섬기기 위한 많은 준비들을 성전 건축해놓고 계속해서 했던 것을 기억하면서 내가 더 하나님을 진짜로 섬기고 실제적으로 섬기기 위해서 무엇을 준비해야 되는가. 아니, 주방 봉사를 하면서 음식이 맛이 없다, 물론 성도들은 아무렇지도 않게 먹겠지만, 그러나 그것이 준비되지 않으면 어찌 하나님을 섬길 수 있다고 말하며, 목사가 설교를 하면서 설교를 통해서 아무런 열매가 없다, 그것이 어떻게 하나님을 섬긴다고 말할 수 있으며, 그리스도인으로서 장사하고 농사하고 뭘, 뭘 하든지 간에 그 어떤 열매도 없다면 우리는 준비가 되지 않은 것이란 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간에 솔로몬의 이 실제적인 준비를 보면서 우리 또한 하나님을 섬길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된다라는 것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 가지 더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이제 또 한 가지 우리가 더 생각해야 될 것은 하나님을 위해서 희생해야 된다. 별로 좋아하는, 좋은 말들이 아니죠. 섬긴다, 희생한다 별로 좋은 말들은 아니지만, 그러나 성전이 건축되었으니 우리는 하나님을 위해 희생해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섬긴다는 말을 교회에서 사용할 때는 너무 낭만적으로 사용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행복한 우리 교회를 섬깁니다. 이걸 무슨 자원봉사 비슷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자기가 마음에 들고 하고 싶은 일이거나, 그리고 할 수 있으면 하고, 하다가 마음이 틀어지거나 하기 싫거나 그것 때문에 뭐 상처를 받거나 뭐 이러면 쉽게 자원봉사는 내가 하고 싶은 말 하고 하기 싫으면 안 하는 거잖아요. 근데 교회에서의 섬김도 그렇게 낭만적으로 해석해서, 아, 저는 행복한 우리 교회를 섬깁니다. 아, 저는 행복한 우리 교회 장로로, 저는 권사로, 뭐 집사로, 성도로 섬깁니다. 아, 저는 행복한 우리 교회 성도들을 섬기는 목회자입니다. 뭐 이거 너무 쉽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러나 섬김이라는 단어는요, 희생이 수반된 단어예요. 반드시 희생이 수반된 단어입니다. 여기, 여기 소를 키우시는 분도 있는데, 소 한 마리 키울 때도요, 소 한 마리가 아니죠. 많이 키우죠. 소를 키울 때도요, 자기 놀러 가고 싶어도 놀러 못 가요. 소 먹여야지. 그러면 자녀를 키울 때도 안 그렇습니까? 내가 자녀를 키웁니다. 어미가 되었을 때 자녀가 뭐, 뭐 젖을 뭐 시간 맞춰서 먹습니까? 밤이고 낮이고 잠을 포기해야 됩니다. 자기의 시간을 포기해야 됩니다. 가장들이 가족들을 먹여 살릴 때에도 더럽고 안 입고 와도 거기서 그냥 있는 거예요. 희생이 반드시 들어간다라는 말입니다. 성전은 우리를 위해 희생하시고 우리를 섬겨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입니다. 그래서 성전을 보면요, 예수 그리스도가 보여요. 성전 안, 건물 안에 들어가면 화려한 보석과 금으로 치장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우리를 섬겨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을 의미합니다. 아무도 보지 않아요. 하나님만 보시는 공간이에요. 근데 그곳이 금으로 그리고 화려한 보석으로 그렇게 되어 있어요. 이것은 우리를 섬겨주시고 우리를 위해 희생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을 드러냅니다. 그런데요, 성전 건물 밖 뜰은요, 평범해요. 그리고 놋기구들로 세워져 있습니다. 놋제단, 놋바다 이런 것들이 있어요. 이 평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 우리를 섬겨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인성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좀 더 들어가 보면 그 성전 안에 있는 금빛 화려함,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다스림, 그분의 영광을 드러낸다면 그 성전뜰에 있는 놋기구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을 드러내고 있어요. 놋은 성경에서 쓰일 때마다 심판과 관련되어서 사용되어지고 있고 희생과 관련되어서 사용되어지고 있는 거예요. 아무도 보지 않고 하나님만 보는 성전 건물 안에 그 화려한 금빛은 그가 우리를 다스리시는 영광의 주다라는 것을 드러내지만, 성전뜰에 그 평범하고 놋으로 만들어져 있는 그 기구들은 그가 우리를 위해 희생하셨다는 것을 드러내요. 그래서 성전을 딱 들어서자마자 그 거대한 제단을 봅니다. 놋으로 만든 제단, 모두를 태워버리는 제단. 그것은 뭘 의미합니까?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희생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앞에 있는 거대한 물은요, 우리를 위해 희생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이후에 그 옆구리가 터지고 물과 피를 다 쏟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을 의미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던 그 구약시대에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던 것이 뭡니까? 장대 위에 높이 달린 뭐죠? 놋뱀이에요. 뱀. 왜 뱀이었을까? 예수를 예표한다면 뭐 샤론의 꽃을 하든지. 근데 왜 뱀이었을까? 불뱀, 원망과 불평으로 하나님께 죄를 지은 우리의 인생들을 대신하셔서 그분이 올라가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죄인이 되셨다는 것을 표현하기 위해서 뱀으로 표현되고 있어요. 그런데요, 왜 놋뱀이었을까? 그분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뭐 하셨다는 거예요? 희생하셨다는 것을 드러내는 것이 바로 놋이란 말입니다. 그러므로 솔로몬은요, 하나님을 단순히 섬기기 위한 준비만이 아니고 하나님을 위해 희생할 준비를 했다는 말입니다. 수없이 많은 것들을 그, 그 앞에 두고서 성전에 들어서자마자, 그 뜰에 들어서자마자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놋 제단과 우리에게 모든 물과 피를 쏟으신 그것을 의미하는 놋바다를 거기에 둠으로써 이 솔로몬은 거기에다가 이제 놋으로 모든 것들을 다 만들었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십오 절부터 다시 보시면요, 솥과 부삽과 대접, 이 전부 다 뭘, 뭘로 만들었다고 말합니까? 놋으로 만들었더라. 그런데 그리고 또요, 계속해서 왕이 이것을 요단 평지에서 숙곳과 사르단 사이에 차진 흙에서 그것을 부어, 이거 놋 만드는 거 철 만드는 것보다 훨씬 어려워요. 굉장히 어렵습니다. 엄청난 희생이 들어가요. 그런데요, 사십칠 절에 보니까요, 기구가 심히 많았다. 솔로몬이 다 달아보지도 못할 만큼 그 놋무게가, 그러니까 지금 솔로몬은요, 화려하게 금으로 성전 안을 장식했을 뿐 아니라 그 성전 밖에 실제적으로 사용하기 위하여서 기구들을 만들었는데 그것을 놋으로 만들므로써 하나님을 위한 희생, 하나님을 위한 그 헌신, 이러한 것들을 준비했고 솔로몬은 그러한 준비를 마쳤고 스스로 하나님 앞에 희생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뭘 말씀하실까요?
놋으로 만든 그 수많은 기구들처럼 우리 또한 우리를 섬겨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에게 이제는 우리도 그분에게 희생하는, 우리를 위해 희생하신 그분 앞에 우리도 그분 앞에 희생하는, 우리 시간 하나 빼앗기거나 우리 물질 조금 손해보면 발발발 떨면서 자기의 생명까지 내어놓으셨고 자기의 아들까지 내어놓으신 하나님의 그 희생 앞에서 우리는 조금 더 희생하지 않으려고 하는, 조금이라도 힘든 일이 있으면 하지 않으려고 하는 그러한 자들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우리 또한 하나님을 위해 희생해야 한다. 성전이 건축되었다면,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성전으로 세우셨다면 희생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사십오 절을 한번 다시 한번 보실까요? 솥과 부삽과 대접들, 이거 뭐, 뭐 주목되지도 않는 거잖아요. 그런데 히람이 솔로몬 왕을 위하여서 여호와의 성전에 이 모든 그릇을 놋으로 만들었더라 하는데 하나님이 그 놋 앞에 이런 표현을 붙이셨어요. 어떤 놋? 빛난다라고 이렇게 표현하셨어요. 하나님이요, 성전 건물 안에 그 많은 육백 달란트 되는 금으로 치장을 하셔도 성전 안에 금을 향해서는 빛난다 이런 표현을 잘 안 쓰셨어요. 그리고 그 안에 보석들이 많았잖아요. 그런데도 하나님이 빛난다라고 표현 안 하셨어요. 그런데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성전 뜰에 있는 놋, 희생을 의미하는 그 놋, 그 놋을 향해서 빛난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은 하나님을 향한 희생과 헌신을 빛나게 보시는 거예요. 아름답게 보시는 거예요. 성전 안에 있는 것보다 훨씬 아름답게 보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솔로몬 성전 안, 그 건물 안은 황금빛으로 보석으로 반짝반짝 빛나고 성전 밖 그 뜰은 놋으로 반짝반짝 빛났던 그 솔로몬의 성전처럼 하나님이 지으신 저와 여러분이라는 성전 이 안은 황금빛으로 빛나고, 그리고 저와 여러분의 삶, 우리의 생활은 희생과 헌신으로 빛나는 진정한 성전의 모습, 하나님을 위하여 섬기고 헌신하는 그러한 아름다운 빛난 성전의 모습으로 드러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